김해순님의 자가면역질환 루푸스병 치유 사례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 박성태 교수님께서 자신을 잘 기억하시라고 지팡이를 가지고 오셨다 하시길래 제가 유튜브 모습 그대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laughs> 모자를 쓰고 왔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도 자가면역 질환이에요.
지금 화면 좀 넘겨달라고 그래.
루푸스하고 아, 쇼그렌 증후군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아, 이게 원인도 뭐 치료법도 없다고 해요. 그냥 항말라리아제를 현재 먹고 있었는데, 음, 오늘 제가 백사 일째 맨발을 하는데 매일매일 약을 열흘 전에 끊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냥 안 먹고 있어요. 근데 이게, 어, 제가 루푸스 증상을 알려드리면 발열, 전신 쇠약감, 우울증, 극심한 피로감, 발진, 부종, 체중 감소 이런데 제가 다 있고 체중 감소만 없습니다.
저 화면 넘기라고 그래, 화면. 화면 넘기라고 그러라고.
그다음에 쇼그렌 증후군은 구강 건조, 안구 건조, 침샘 부종, 충치, 목 건조, 피부 건조, 피로감, 관절염 다 있습니다. 그런데, 어, 침샘 부종은 발병 삼 년경에 제가 사십 세에 진단을 받았는데 사십삼 세에, 어, 왼쪽 이 혀 밑에 뭐가 자꾸 이렇게 부풀어요. 그래서 이비인후과에 갔더니 처음에는 이제 주사기로 약을 그걸 빼내는데 그냥 끈적끈적한 그런 그냥 무슨 콧물 같은 그런 액체가 나오는데 이게 빼기가 힘들다고 수술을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며칠 병원을 가다가 결국은 제가 진료받던 강동 성심병원에 가서 수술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처음에 발병을 했을 때는 어떻게 발견했냐면 갑자기 무릎하고 손가락 관절 뭐 이런 모든 관절이 너무너무 아파서 일상생활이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영장 구경하고 얘기하고 됐어요.
왜 그런가 이제 동네 정형외과를 찾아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보시더니 관절염이래요.
작년 구월에 됐습니다.
그래서 약을 먹었는데 하루 한 번 약을 먹었는데 너무너무 몸이 가볍고
내 유튜브 찍으면서 알게 됐어요. 그전에는 모르고.
좀 먼저 시간이 약속이 있어 다른 얘기는 나중에 다음에 한번 전화 꼭 드리겠습니다.
날아갈 듯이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아, 나 이제 살았구나 그랬는데 그 다음 날부터는 약효가 전혀 없어요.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왕 처방해 준 거라 이제 한 달치를 먹어봤죠.
먼저 가세요.
그런데 전혀 효과를 못 봤어요. 그래서 이제 대학병원을 소개해 주시길래 거기 가서 검사를 한 이 주에 걸쳐서 두 번을 했어요. 그래서 뭐 촉진, 문진, 뭐 여러 가지 혈액검사 통해 가지고 결국 루푸스라는 진단을 받았는데 그게 뭔지를 모르죠. 처음 들어보는 병명인데. <laughs> 아까 준호 어머니 말씀하신 대로 산정특례를 받는 희귀병이에요. 그래서 저도 어 지금까지 이십이 년 차에 올해가 이십이 년째 지금 산정특례를 받으면서 약을 먹는데 처음에는 움직이기도 힘들었어요. <laughs> 밥을 남편하고 아들 둘이니까 그때 큰아들이 중학교 이 학년 또 작은아들이 오 학년이었는데 밥을 못하니까 제가 밥은 해야 되는데 식구들 먹이려면 그냥 밥만 겨우 하고 그냥 바로 쓰러져서 안방에 들어가서 쉬어야 돼요. 그래서 남편이 이제 청소하고 뭐 설거지하고 우리 아들은 또 학교 끝난 후에 집에 와서 청소기 돌리는데 한 일주일 그렇게 하더니 아들이 어느 날 그래요. 저한테 누워있는 저한테 엄마, 엄마도 좀 이 층 그 친구 태석이라고 있는데 태석이 아줌마처럼 한약 좀 먹고 아프지 마! 저한테 그래요. 근데 그 말을 듣는데 아들이 참 힘들었구나 이렇게 생각도 들지만 이제 나이 마흔에 내가 저 어린 아들을 저렇게 힘들게 하고 있구나. 또 그럼 나는 이 젊은 나이에 지금 뭐 하고 있나. 제 자신이 너무나 서글프기도 하고 또 제 몸을 제 의지대로 움직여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없다는 거에 너무너무 스스로가 불쌍했어요. 그래서 뭐 병원을 열심히 다니고 이제 치료를 하다 보니까 처음에 스테로이드제 사백 밀리그램하고 옥시크로린하고 그 항말라리아제를 육백 밀리그램, 천 밀리그램을 먹었는데 증세가 차츰차츰 좋아지면서 스테로이드 하나 끊고 또 두 개째 끊고 그다음에 또 옥시크로린 하나 끊고 그래서 한 사백 밀리리터 먹다가 이백 밀리리터까지 줄였어요. 근데 제가 작년에 이제 작년이면 이십일 년 차죠. 한번 한 달간 약을 끊어봤어요. 너무 오래 먹어서 아, 내가 이렇게 약을 오래 먹어도 되나 생각이 들어서 끊어봤는데 한 달 정도 지나니까 몸이 무겁고 뻣뻣해서 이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먹었어요. 근데 이제 작년 유월 달에 엄마랑 남동생 둘이랑 이제 울릉도 여행을 가게 됐어요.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여행길에서 어, 남원에서 올라오신 부부하고 그다음에 구리시에 사는 모녀지간하고 같이 어울려서 여행을 같이 도와주면서 같이 다녔는데 그분이 팔십이 세 된 엄마를 모시고 이렇게 여행을 올 수 있어서 얼마나 좋으냐고, 자기 엄마는 같은 연배신데 걷지를 못하셔서 이렇게 모시고 못 와서 너무 부럽다고 그러면서 저를 그렇게 부러워하고 좋아하시면서 막 잘 도와주시더라고요. 그분이 그 남원 지부에 지금 활동하고 계신 노은경 씨인데, 그리고 이제 여행 끝나고 연락을 계속 하게 됐는데 한 달인가 후에 저한테 <laughs> 전화하다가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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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발 해봐요. 그분은 내가 아픈지를 몰라요. 언니 맨발 해봐요. 그래서 어? 그랬더니 맨발에 하면은 뭐 활성산소가 어떻고 뭐 그다음에 뭐 자유전자가 어떻고 하는데 제가 활성산소 말도 들어봤지만 자유전자라는 또 처음 들어봤어요. 그래서 아 그래? 그러고 응, 알았어 해볼게. 근데, 근데 언니 먼저 이 파상풍 주사를 맞고 하세요. 그래요. 그래서 어 알았어 이제 대답을 했는데 주사 맞기까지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한 달이 흘러갔어요. 한 달쯤 후에 이제 맞았어요. 그리고 또 맞고 이제 어느 정도 항체가 생겨야 좋겠지 생각하고 하다 보니까 또 한 달이 또 흘러가서 겨우 두 달 만에 아마 어, 걷게 된 것 같아요. 그게 최초가 구월 십육일인데 그때부터 이제 막 대충 그냥 시간 날 때만 걷다가 어, 그 와중에 이제 제가 일자산을 이제 한번 갔는데 거기가 맨발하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걷기 시작하는데 처음에는 학교 운동장에서 걸었는데 남편하고, 남편은 잘 걸어요. 근데 저는 너무 아파요. 발바닥이 마사토가. 그래서 걸으면서 따가워 따가워 막 하면서 걸으니까 우리 남편 나는 괜찮은데, 그래서 제가 따가 따가 하니까 그게 웃겼나 봐요. 막 웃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날 저녁에 이제 잠을 자려고 이렇게 자리에 누웠는데 그 낮에 따가웠던 느낌이 그냥 아픈 느낌이 아니라 잠자리에 눕는 그 순간에는 그 느낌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 시원하고 또 따끔거리는 느낌이 그냥 기분이 참 좋고 너무 그 느낌이 좋아서 아, 좀 걸어봐야 되겠다 이제 이런 호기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일자산을 걷다가 유튜브를 찾아보다가 유튜브에서 보니까 뭐 비 오는 날 걸으면 더 좋다고 해서 이제 하루는 주말이었는데 남편하고 아들하고 강아지까지 데리고 이제 비 오는 날 우산을 쓰고 강아지는 우비를 입히고 그래가지고 산에를 갔어요. 근데 거기가 약간 경사진 길이 있는데 제가 거기서 미끄러져 넘어진 거예요. 그래서 왼손을 짚었는데 이게 오르막길에서 경사진 넘어져가지고 뒤에가 이렇게 미끄러진 줄 모르고 일어나다가 몸이 이렇게 굴르면서 손목이 꺾이면서 골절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는 뭐 다른 활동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때부터는 맨발길을 찾아서 동네 인근에 그 뒷동산에 있는 걸 알게 돼서 거기서부터 십일월 십이일 날 사고가 났는데 매일 걸었어요. 그래서 오늘이 백사 일째예요. 그래서 어 이제 그, 그간에 이제 약을 백 밀리리터로 줄여가지고 백 밀리그램 먹고 있었는데 어, 지금부터 열흘 전에 제가 약을 끊은 거예요. 왜냐면 한 백 일 가까이 하고 나니까 예전에는 약을 끊었다가 다시 먹게 된 이유가 그 약을 끊으면 다른 대체 수단이 없어요. 그런데 맨발을 하고 보니까 아, 이제 끊어도 되겠다. 나는 이 맨발을 해서 약 효과보다 더 좋은 효과를 볼 자신이 있다. 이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래서 약을 끊고 걷는데 뭐 혈액검사 수치를 검사 수치를 여기서 요구하길래 제가 일부러 진료기간을 좀 당겨가지고 며칠 전에 했는데 저도 검사 종류가 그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검사 항목이 쉰아홉 가지예요. 두 가지 검사를 하는데 일반 혈액검사하고 그다음에 뭐 자가 뭐, 뭐 항체 검사가 뭘 하는데 제가 항목을 세어봤어요. 일부러 <laughs> 번호를 붙여서 했더니 오십구 가지예요. 그런데 이제 가장 의미 있는 수치는 뭐 중성지방 같은 경우에는 음, 높았다가 제가 이제 약을 안 먹고 맨발을 하는데 정상 수치에 들었고 약 먹을 때는 오히려 높았는데 그리고 뭐 여러 가지가 다 정상 범위에 많이 가까워졌어요. 그래서 이제 워낙 종류가 많아서 일일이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그래서 지금 현재는 약을 열흘째 끊고도 일상생활을 무리 없이 문제 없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음, 오늘 아침에도 제가 여기 오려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아침 일찍 나가서 맨발을 했어요. 근데 제가 우리 남편 그 고교 동창 와이프들 부부 동반 모임을 열두, 열세 쌍이 하고 있는데 거기 중에서 이제 같이 제 말을 믿어주는 그 와이프들하고 저하고 네 명이서 유, 그 단체 카톡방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넷이 걷고 있는데 그분 중에 한 분이 자기 눈이 밝아졌대요. 이걸 하고 한 백 일, 그분도 백 일 됐어요. 그리고 남편이 이제 혼자 걸으니까 무서울까봐 같이 걸어줬는데 피부에 이렇게 쥐젖이 자주 났어서 피부과에 가서 레이저로 이렇게 늘 시술을 했었는데 어느 날 관찰력이 없는 남편이 어? 그러고 보니까 나 쥐젖이 없어졌다? 그러더래요. 그러더래요. 쥐젖이요. 피부에 이렇게 괜히, 괜히 덧 붙여지는 무슨 사마귀 같은 피부가 있어요. 피부 덩어리. 그래도 또 허벅지에 늘 이렇게 습진 같은 게 생겼었는데 약을 가끔 발랐대요. 근데 그것도 좋아졌다고. 그래서 이 맨발 걷기에 대한 신뢰가 생겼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좀 일찍 걷다 보니까 아무도 없어가지고 <laughs> 제가 걷다가 맨발 걷기 시를 하나 썼습니다. <laughs> 제가 그 시를 시에서 맨발 걷기에 대한 제 마음이 어떤 건지를 잘 표현한 것 같아서 이게 제가 핸드폰 그 메모하는 데다가 제가 거기다 이제 썼는데 바로 그거 하나 읽어드리고 제 사례를 마칠까 합니다.
이월의 공원, 김해순. 영하의 아침, 봄 기운 완연해 땅은 얼었다 녹는 중. 아직 인적 드문 공원, 새소리만 요란한데 건강 소망 크고 커서 앞선 마음에 혼자 맨발. 흔들릴 수 없는 진리, 분명한 확신에 부지런 먼저 떨어도 늘 설레고 당당한 나. 남은 생에 변함없이 시간과 애정을 바쳐 후회 없이 함께 갈 나의 사람이여라. 감사합니다.
예, 맨발시네요, 맨발시. 예.
예, 우리 저 태수님이 연세가 어떻게 되신다고 그랬죠?
육십이 세입니다.
육십이 세인데 지금 옆에서 보니까 처녀 같아요. 예, 너무나 하여튼 건강하시고, 어, 그리고 그 어려운 루푸스병, 쇼그렌 증후군 뭐 이런, 어, 자가면역 질환이 뭐 거의, 어, 완벽히 치유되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자가면역 질환이라는 것은 땅 속에서의 전자가 차단돼 가지고 땅과의 접지가 차단돼서 생기는 병입니다. 우리 면역계 자체가 작동하려면은 전자를 충전받아야 되는데 우리는 전부 다 그 전자의 충전을 차단시킨 채 살기 때문에 그것이 심한 경우에 이런 자가면역 질환이 생기는 겁니다. 아까 준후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깨끗이 치유되고 있다, 그런 겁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